짠, 메리 크리스마스. 케이크 픽업하러 왔거든요. 네, 저쪽에서 확인했어요. 감사합니다. 아그 좋아, 아그 이뻐, 아그 이뻐, 아그 이뻐.
안 넘어. 응, 어잖아. 응. 그 가방 안. 아니야.
뭐 나머지 절반은 이따가 또 먹을 때.
응.
잘 먹어라.
잘 녹아라. 아, 우리 엄청 바쁘네.
사장님이 아침에 빵을 굽고 계셨나 봐.
오,
어쩐지 바게트랑 다 되게 뜨끈뜨끈했단 말이야.
너무 좋다.
응.
그 열기가 느껴지더라고, 담는데.
응.
내가 계산하면서 사장님이 잠시만요 이러고 막 삐삐삐삐 거리면 뛰어들어가고. 그래서 자꾸 죄송하다고 괜찮아요.
아,
천천히 해주세요. 이랬더니 루이보스티 주신 거야.
아, 귀여우셔. 와, 맛있겠다.
파슬리는 없어서.
우와. 와.
새우.
크림이 많이 꾸덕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?
치즈가 별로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.
아, 치즈가 없었군요.
네.
극적, 극적.
치즈를 5장만 사서
오, 5장이 들어간 거야?
4장. 한 장은 애들이 먹었어.
오. <laughs> 그래, 애들은 양보할게. 맛있겠다.
수영 먹다가 파스타에서 물컹한 거 있으면 전분이니까.
아!
아니야, 다 됐을 거야.
와.
됐다?
응. 야, 네. 좋아. 형이 좋으니까 한번 봐요. 먹자, 먹자. 어.
아, 케이크 이쁘다.
응.
아우, 향 미쳤는데?
응. 자요, 부족하면 더 넣으시면 되니까요.
네.
우선 잘 섞어보세요.
섞인 거 아닌가요?
잘 먹겠습니다.
니다.
음, 음,
맛있어. <laughs>
음, 음.
고기 잘 익혔지? 맛있는데?
짠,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!
말고만
쟤는 약간 술 더 타야겠다.
잘 모르겠어.
네. 그래서 제가 먹는 걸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주영이는 알아서 드시고요.
에? 주혁이 날아서 먹으라고요?
네.
이렇게 빵을 들어요.
네.
빵을 들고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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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펼쳐서 마늘을 이렇게 쏙 가져옵니다.
펼쳐요. 마늘.
그 마늘을 똑 으깨요.
아, 올게요.
음,
이렇게 으깨요.
엄청 맛있나 보다.
그리고 그 위에
음,
국물.
음, 음,
맛있어?
버섯이랑 이렇게 촉촉, 그리고 새우
<laughs>
음.
하나
새우 하나. 우리 작년에 바게트 못 사서 식빵 사려고 마트 돌아다녔었던 생각나.
맞아.
이렇게 톡 해서 드시면 돼요.
와, 드셔보세요. 아, 나예요? 헉, 너 sweet하다.
한 입에 반 입으로 왕 먹으면 돼.
우와.
잘 돼.
왕.
이번에 잘 된 것 같던데. 그지?
맛있어.
이번에 괜찮지?
아, 지금 버섯이랑 마늘이랑 다 익힘 정도도 너무 좋아.
그래서 마늘은 딱 이렇게 으깨질 정도로만 익으면
와, 할리야 진짜 맛있어.
마늘이 살짝 덜 익었네.
근데 맛있어.
이 정도만 빵 많이 사고 잘했네.
음.
빵 더 있어. 콘치즈도 맛있어.
치즈가 가운데 다 굳었어.
저기 심루키 씨 뭐 하시는 거죠?
저도 한 입만.
따라란딴딴. 아, 안 돼요 선생님. 여기 크림 다 묻었잖아요. 선생님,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?
잠깐만.
됐어요. 잘했어요.
루이야.
리야, 이거 다 이 집에 오면 한 번씩 거쳐가는 거야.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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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귀여워리? <laughs> 멋진 왕자님이네.
오. 와, 금방.
어이구, 어이구, 고장났어.
아이고.
리코. <laughs> 귀여워.
자기야, 나와.
I know your boss sends you here, but you gotta know what before.
리 왕자님. 쭈루루 쭈쭈.
Alan was living in Boise, Idaho.
초 안 붙여?
아이고, 붙여.
He had a wife. She came with two kids. They had another on the way. They had a dog. He was working 9 to 5. Nothing there to skim. And he was smiling <laughs> like a goddamn Buddha. Mother!
맛있어?
응.
오.
응.
I think to myself,
What?
what a wonderful world. You out?
초 안 붙여.
Yeah? You out? Yeah. Have you just stolen the
와, 눈 엄청 커졌어.
눈 짱 커져. 엄마 이거 뭐예요?
맛있어?
이거 무슨 맛이에요?
<laughs>
처음 먹는데
맛있나 봐.
아이고, 침 좀 기지.
소리 봐.
따뜻한.
충분하겠죠?
안녕하세요.
한가야.
접시가 뜨겁습니다.
네. 와.
두 개 해주시는 거.
내 기억에도 끓여 먹어.
저 어제 술도 없이 드셔보세요. 오, 아주 크리스마스네. 맛있어? <laughs> 아유, 잘 먹는다.
응, 안 시켰으면 서운할 뻔했다.
응, 맞아.
응.
음.
부추도 있었네.
음.
뭐 줄까?
음.
들때?
음. 잘 먹겠습니다.
언니 먼저 줘.
와, 맛있어.
아, 나 아침에 카드 챙길까 말까 고민했는데 챙길 거야.
아, 카드 왜?
신용카드 사게. 한 5개.
아니야. 또 먹으면 되지. 내가 사갈게. 먹고 싶어. 엄마 떼찌 할까? 엄마 떼찌 떼찌 해야 되지. 엄마 떼찌, 엄마 떼찌, 엄마 떼찌.
아니야!
엄마 떼찌.
<laughs> 안
<laughs>
아, 왜 또, 아니, 안 되는 게 아니라 지가 피해.
돼. 안 돼. 나는 나만 맞으면 안 돼.
엄마 떼찌 떼찌 그냥 엄마 떼찌.
관심 없어.
리코 엄마 떼찌.
고마운 거야.
생각하고 말해. 예, 널 따라다니던 남자. 떴던 남자, 난 너 하나 때문에 다다다 잊었는데. 누구랑 헤어져? 헤어져? 살아봐, 예.
가만 안 있을 거면 춤이라도 춰.
어, 에? <laughs>
이거 있잖아. 그치. 응. 티켓 출력, 티켓 출력. 응.
서로를 이렇게 불러요. Sister.
와.
But in that moment, I wanted what Alan had. So I told my bosses I started working. And I had a year.